자, LS머트리얼즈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 대표 돌아왔고요. 지금 시간 오전 열 시 삼십사 분인데, 자, 오늘 LS머트리얼즈가 양봉 띄워주고 있습니다. 바닥을 잡아주면서 양봉으로 지금 현재 주가 일 점 이삼 퍼센트 정도 이만 사천육백 원짜리까지 올려주고 있는데, 자, LS머트리얼즈가 오늘 내일 중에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좀 잡을 필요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 화요일부터 백십이만 주의 락업 물량이 풀리면서 주가가 내일 전약 후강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이 커요. 그 이후로는 화요일 이후부터는 상승의 흐름을 좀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화요일 종가부터 봤을 때는 상승의 흐름을 좀 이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거든요. 근데 그 상승이 계속 추세를 바꾸면서 간다는 어떤 상승보다는 단기적인 어떤 강력한 상승을 만들어내고 끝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파동을 좀 먹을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최대한 이런 상승 파동이 나왔을 때 올바르게 대응해서, 이전에도 이제 락업 물량이 풀렸을 때마다 이런 식의 파동이 나왔어요. 그죠? 락업 물량 해제 전엔 좀 빠지다가 실제로 해제가 됐을 때는 끌어올리면서 이런 식의 모습 보여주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상승의 흐름을 좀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은 락업 물량이 풀리기 전에 주가를 쭉 빼거든요. 며칠 동안 빼요. 특히나 전날에도 많이 뺍니다. 근데 오늘 좀 선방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전에 주가를 미리 많이 빼놨기 때문에 오늘 자리에서 바닥을 좀 잡아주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오늘도 저가로 본다면은 거의 삼 퍼센트 가까이 빠졌어요. 이만 삼천육백 원. 제가 월요일날, 화요일날 주가를 뺄 때마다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내일도 오전에 잠깐 주가를 뺄 수 있어요. 하지만 다시 오늘처럼 끌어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월요일, 화요일 매수했을 때 우리가 다시 한번 수목금 상승의 흐름을 좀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정확한 매매 전략과 시나리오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요. 오늘 영상에서 이 내용들을 전부 다 제가 공개할 테니까 영상을 마지막까지 보셔야 되고요. 영상 시작 전에 우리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자, 제가 주말에도 LS머트를 촬영해서 올려드리고 또 밤낮으로 고생하고 있는 딱딱도사 김 대표를 위해서 저를 좀 응원해 주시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그만큼 우리 가족분들에게 책임감을 다하고 의리를 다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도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제가 LS머트리얼즈를 오전에도 대응 전략들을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주말에 올려드린 영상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일단 미증시가 빠졌기 때문에 국내 증시가 출발 자체는 좀 떨어지면서 출발할 수 있다. LS머트리얼즈도 장 초반에는 좀 뺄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 만약에 선물지수가 반등한다거나 증시가 살아나면 다시 하락폭을 줄여나갈 것이다. 오전에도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LS머트리얼즈가 지금 장중에 좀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이고, LS머트리얼즈 제가 백십이만 주의 lock-up 물량이 해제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lock-up 물량 해제 이후에 약간의 하락이 나올 수 있겠지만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다 설명드렸고, 이번 주에 결국에는 반등 흐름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다 말씀을 드렸어요. 지속적으로 설명드리고 있는 내용이 LS머트리얼즈 결론적으로는, 결과적으로는 이번 주에 상승 흐름을 만들어낼 것이다. 뭐 한번 눌렸다가 끌어올리고 오늘처럼 또 눌렸다가 끌어올리고 할지라도 결국에는 반등할 것이다. 그래서 그런 시기가 왔기 때문에 사실 이번 주가 굉장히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을 도와드리기 때문에 주식은 뭐다? 결국에 실시간이에요. 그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기 입장하신 분들이 지금 몇 명이냐? 팔백 명 가까이 돼요. 팔백 명. 우리 가족분들이 전부 다 입장하셔서 저한테 대응을 받고 있고, 자, 들어오시면은 LS머트리얼즈를 우선적으로 가장 중요합니다. 우선순위 일 번으로 대응을 좀 도와드릴 거예요. 그리고 LS머트 후속주를 드리고 있는데 이 후속주는 제가 종목을 자주 드리진 않습니다. 근데 이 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우리가 사 개월 동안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 지금 삼월 달에 저점에 잡을 수 있는 종목을 소통방에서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들어오시면은 제가 종목을 딱 두 종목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작년에도 하반기 때 네 종목을 드렸어요. 약 사 개월 동안. 종목을 자주 드리지 않습니다. 약 삼 개월에 한 세 종목 정도 드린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한 달에 한, 한 종목꼴이죠. 근데 종목을 자주 드리지 않는 이유는 집중도를 좀 높이기 위해서요. 제가 종목을 자주 드린다 한들 우리 가족분들이 그거 다 사지도 못하고, 그리고 종목이 너무 많아지면은 관리가 안 돼요. 그 중에 분명히 떨어지는 종목도 있을 텐데 관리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집중도를 높이고 확률적으로 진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만 딱 간추려서 찐또배기 종목만 제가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찐또배기 종목. 제가 드렸던 종목들 보시면은 뭐 한미반도체 이런 종목들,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작년 시월 달에 드린 종목이에요. 작년 시월. 거의 오 개월이 넘었습니다. 육 개월 달려가고 있어요. 보시면은 작년 시월 이십오일 날 날짜 보이시죠? 한미반도체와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두 종목을 드렸고요. 투자 기간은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를 투자해라. 오분할 매수 권장하고 하락에 눌린 구간에서 분할로 매수해라. 이런 매매 전략까지 디테일 있게 전부 다 잡아드렸습니다. 육 개월에서 일 년. 지금 시월 달이면은 오늘이 삼월 며칠이야? 십일 일이죠. 지금 한 오 개월이 좀 넘었어요. 육 개월을 향해 달려가고 있죠. 삼월 이십오일이 되면 딱 육 개월이에요. 투자 기간이 얼추 맞춰졌죠. 자, 한미반도체 보시면은 자, 최근에 조금 주가 살짝 눌려주고 있지만 제가 추천드렸던 시점이 언제예요? 시월 이십오일이었죠. 이날이에요. 근데 제가 매매 전략에서 뭐라 했죠? 하락에 눌림목 구간 분할로 매수해라. 분할 매수 자리 나왔고 급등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제가 추천드렸던 시점부터 몇 퍼센트 올랐냐, 주가가 고점 자리까지 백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다는 거예요. 보이세요? 백십 퍼센트. 단 오 개월 만에, 단 오 개월 만에 고점 자리까지 백십 퍼센트 급등이 나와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제가 찐또배기 종목으로 드리고 있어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투자 기간이 육 개월에서 일 년이죠. 제가 이때 떨어질 때 뭐라 했어요? 더 올라갈 수 있다. 하지만 제가 종목을 공개했을 때 절대 추격 매수 하시면 안 돼요. 제가 한미반도체랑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은 투자 기간이 얼추 채워졌기 때문에 육 개월이 거의 다 됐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에게 종목명을 공개한 거예요. 시세가 낮기 때문에. 굳이 이걸 들어갈 필요 없습니다. 제가 새로운 종목을 또 두 종목 드릴 거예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도 시월 이십오일날 이날 추천드리고 나서 하락의 눌림목 구간이 딱, 딱 나와줬고 고점까지 사십 퍼센트 급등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제가 꾸준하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지금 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올라갈 두 종목을 LS머트리얼즈 후속주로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미리 종목을 저점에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시면 되겠고, 제이의 한미반도체, 제이의 에코프로머티 이런 종목이 될 수 있는 종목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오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신청하셔서 입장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본격적으로 LS머트리얼즈를 보시면은 핵심적인 내용만 딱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면 오후에 또 제가 장마감 브리핑을 또 올릴 거기 때문에 일단은 중요한 거는 내일 백십이만 주가 풀린다는 거예요. 그죠? 금액으로 따지면 지금 얼마죠? 계산해보면은 이만 사천육백오십 원이죠. 지금 백십이만 주. 한 이백칠십억 정도 될 것 같은데, 그죠? 이백칠십육억이네요. 자, 이백칠십육억 정도가 풀리는데 뭐 적은 금액은 아닙니다. 왜냐면 보시면은 LS머트리얼즈가 하루 거래대금이 지금 백이십육억, 백구십이억, 이백억이 채 안 돼요. 사 일 연속. 거래대금이 작기 때문에 이 거래대금 뭐예요? 매수 매도를 다 합친 거거든요. 매수와 매도를 다 합친 게 이제 이백억도 안 되는 건데 이백칠십억이 풀린다는 거는 이백칠십육억, 한 번에 매도 물량으로 이백칠십육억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 주가에는 영향을 무조건 줄 수밖에 없다. 그래서 내일 주가를 흔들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한번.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내일 던지는 놈들이 누구예요? 얘네죠. 기관이 던질 거란 얘기죠. 기관이 이백칠십육억을 만약에 던질 때 뭐 이백억이 됐건 이백칠십억이 됐건 아무튼 그 언저리 던질 때 얘네들이 매수를 해주냐 안 해주냐가 이게 가장 큰 관건이에요. 근데 최근에 얘네들이 매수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물량을 조금 조금 조금씩 많진 않지만 약간씩 늘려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외인들이 기관들의 물량을 받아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주가를 일시적으로 덜커덩 충격이 오더라도 다시 외인들이 매수하면서 끌어올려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내일 자리에서 한 번 더 매수 타이밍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오늘도 매수 타이밍이 좀 나왔지만 한 번 더 매수 타이밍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내일 자리에서 우리가 한번 노려볼 거고, 아직까지 지금 거래량이 좀 미비하죠. 확실한 매수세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 번 더 내일 락업 물량이 풀릴 때 오전에 살짝 눌려줄 때 우리가 저점 매수 노려보고, 내일 음봉으로 출발하더라도 절대 쫄으시면 안 돼요. 절대 겁먹으시면, 겁먹으시면 안 된다. 제가 분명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내일 장 초반에 음봉으로 출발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요. 락업 물량이 어쨌든 간에 이백칠십육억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순간적인 매도가 몰리면서 뺄 수 있겠지만 다시 끌어올려줄 수 있다. 자, 이전에도 락업 물량이 풀렸을 때 이날 십이월 이십칠일에 십오일치 물량 풀렸을 때 십삼 퍼센트까지 빠지다가 종가 얼마? 일 퍼센트. 장중에 몇 퍼센트 끌어올렸어요? 십사 퍼센트 장중에 끌어올린 거예요. 저점 대비해서. 저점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종가 일 점 삼 퍼센트. 자, 이날도 일월 십이일 날 한 달치 물량 풀렸을 때 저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 종가 십일 점 구 퍼센트, 장중에 몇 퍼센트? 십오 퍼센트 끌어올린 거예요. 십오 퍼센트 저가 대비해서. 그래서 이번에도 순간적으로 주가를 쭉 뺄 수는 있어요. 하지만 끌어올려 줄 것이다. 뺄 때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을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외인들의 매수세와 더불어서 최근에도 물량 좀 늘려가고 있죠. 다시금 끌어올리면서 주가를 순간적으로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얼마까지 올릴 수 있냐? 지금 냉정하게 어그로 하나 없이 냉정하게 평가를 했을 때는 얼마예요? 일 차적으로 삼만 원 정도 자리예요. 삼만 원 정도. 삼만 원 정도 자리까지는 upside가 열려 있습니다. 일단은 삼만 사천 원까지 우리가 노려볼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이 자리를 뚫어줄 수 있냐 없냐를 보면서 판단해야 되고, 사실 삼만 사천 원 좀 어려울 수 있고요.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삼만 원 정도 자리에서 우리가 매도 타이밍을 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가족분들 이렇게 물어보겠죠. 대표님, 저는 삼만 오천 원 위에 물려있는데 사만 원대에 물려있는데 어떻게 삼만 원대에 제가 매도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도 손실입니다. 자, 이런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오늘과 내일 주가를 눌려주는 그 순간에 매수 타이밍을 노려서 최대한 매수 평균 단가를 삼만 원 근처까지 떨궈야죠. 떨궈야 돼요. 왜? 우리가 삼만 원이 왔을 때 선택지가 있어야 돼요. 본전에 파냐 아니면 홀딩하냐 선택지가 있어야 되는데 삼만 오천 원 위에 물려 계신 분들은 선택지가 없어요. 없다는 게 뭐예요? 어차피 손실이기 때문에 그냥 버텨야겠다 이런 마인드밖에 안 가진다고요. 그러면은 실수가 나올 수 있다. 냉정하게 판단을 못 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냉정한 판단을 위해서는 우리가 내일 정도 자리에서 눌림목 자리 나왔을 때 매수 타이밍을 노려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지금 이미 파동은 하락 파동을 타고 있어요. 이런 하락 파동에서 반등이 나올지라도 사실 요런 자리 요런 자리까지는 반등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추세를 지금 바꿔 나갈 수 있는 그런 시점과 어떤 타이밍과 재료가 없거든요. 그렇다는 거는 일시적인 어떤 기술적 반등으로 삼만 원 정도 자리까지 노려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삼만 원짜리 만약에 뚫어준다면 삼만 사천 원 자리까지 갈 수 있는 가능성은 열리긴 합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이 두 자리를 보면서 최대치는 삼만 사천 원, 최소치는 삼만 원 이 정도 자리 보면서 우리가 대응하면 되겠고, 많은 유튜버들이 그래요. LS머트리얼즈 촬영하는 유튜버들이 지금 많이 떠나갔지만, 그러니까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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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다 떨어지니까 떠나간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도 LS머트리얼즈를 뭐 오만 원 간다, 십만 원 간다, 이십만 원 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무런 근거가 없고 다 어그로성의 방송인 것 뿐이에요. 근데 이런 내용들을 오만 원 간다, 십만 원 간다 듣고 좋아하시는 주주분들이 있어요. 문제가 많다는 거죠. 현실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냉정하게 보면 삼만 원 정도 자리까지 기술적 반등 자리고, 만약에 그 파동의 어떤 힘이 좀 세진다면 삼만 사천 원 정도 자리까지는 볼 수는 있다. 요 정도까지만 알고 가시면 돼요. 어쨌든 간에 이번 주에 기회가 올 것이고 길어지면 다음 주 초까지가 될 건데 이번 주에 승부수를 띄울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제 영상에 댓글들을 또 많이 남겨주셨어요. 토요일날 올린 영상인데 토요일날 올린 영상에 상황 반전됐다. 이제는 상황이 반전될 시간이 왔다라는 거예요. 오늘 양봉이 나오고 있죠. 그죠? 이번 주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의미의 영상이었어요. 김재성 대표님, 책임감 있고 진정성 있는 방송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우리 가족분들에게 이 진정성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왜? 우리 가족분들이 주식에너지 영상을 꾸준하게 볼 거잖아요. 구독을 눌렀잖아요. 근데 제가 순간적인 어떤 조회수를 늘리고자 거짓 방송, 어그로 방송, 백만 원 간다, 오만 원 간다, 십만 원 간다, 이런 어그로성의 어떤 달콤한 얘기들과 말도 안 되는 희망적인 얘기들, 부풀린 얘기들 하게 되면은 우리 가족분들은 그걸 믿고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결국에 그런 결과값이 안 나왔을 때 전부 다 실망하시겠죠. 그래서 저는 최대한 진정성 있는 방송, 제가 안 좋게 얘기할지라도 아니면 수익률을 작게 얘기할지라도 LS머트리얼즈 이것까지밖에 못 올라간다 이렇게 얘기할지라도 지금 당장은 우리 가족분들이 받아들이기 힘들지 모르, 모를지라도 진정성 있는 내용으로만 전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는 우리 가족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들만 전 설명을 드린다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힘든 시기에도 소중한 분석 함께 나눠주시고 함께 견디고 응원할게요. 저는 우리 가족분들에게 이런 댓글들 보면서 굉장히 감사함을 느끼고 있어요. 왜냐면 스트레스가 어마무시할 거예요. 우리 가족분들이 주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가장 누구보다 힘든 사람들은 LS머트리얼즈의 주주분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영상에 응원한다, 함께 응원한다, 고맙다, 감사하다 이런 표현을 남기시는 가족분들은 진짜 마음이 넓으신 분들이에요. 저에 대해서 그리고 신뢰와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런 댓글들이 남겨질 수밖에 없다는, 그동안에 그래도 LS머트리얼즈 분석은 딱딱도사 김 대표가 그래도 저, 그나마 제일 정확하다, 그죠? 맥점이 정확하다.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LS머트리얼즈 유튜버들이 떠나가고 있는 상황에서도 제 영상이 LS머트리얼즈의 일 등 채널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댓글들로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우리 가족분들의 댓글들을 보면서 저도 힘이 나고 또 LS머트리얼즈 더 정확한 분석을 위해서 저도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댓글들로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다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소통방에 웬만하면 입장하세요. 지금 LS머트리얼즈 중요한 순간이기 때문에 최대한 우리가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도록 정확한 전략들을 말씀을 실시간으로 드릴 거고요. LS머트 후속주를 지금 삼월달, 유월달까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딱 두 종목 드리고 있으니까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시기 바라겠고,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